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 산하 공론화위원회가 공적연금 가입자, 수급자, 청년 등으로 꾸며진 의제수기단 워크샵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공론화를 시작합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공식 출범한 공론화위원회는 그간 매주 이, 삼 회 회의를 통해 공론화 절차를 수립하고 지난달 십육일과 이십일에는 노동자, 사용자, 지역가입자, 청년 등 이해관계자 공청회를 이 회 실시했습니다. 오늘은 공론화위원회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현재 연금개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흐름을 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사항이고 앞으로 총선도 앞둔 만큼 오늘 내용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십육일 처음 진행된 이해관계자 공청회는 국민연금의 보험료율과 소득대체율을 조정하는 모수개혁과 기초연금과의 연금개혁에 그 초점이 맞춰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에 대해서는 두 진영 간의 의견이 극명하게 갈렸는데요. 경영계에서는 현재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로 설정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축소하고 대상이 축소된 만큼 더 어려운 사람에게 더 많이 돕는 방향으로 약자복지를 주장했습니다. 약자복지는 정부와 여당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반면 노동계에서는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까지 인상하고 지급 대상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확대하며 동시에 국민연금 연계감액을 폐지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보편적 복지에 가까운 주장으로 기초연금에 대한 민주당의 의견과 일치합니다. 현재는 부유층 노인이라도 본인 명의의 소득과 재산이 없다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편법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라는 기준은 박근혜 대통령 당선 과정에서 결정된 사항이기도 하고 수급 대상 선정 방식에 문제가 많기 때문에 수급 기준은 수정되어야 했습니다. 다음으로 국민연금의 모수개혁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국민연금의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이고 소득대체율은 사십이 점 오 퍼센트이지만 소득대체율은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행된 공청회에서 경영계는 국민연금의 지속가능성에 집중하면서 국민연금의 강화보다는 개인연금이나 주택연금 등이 강화되어 중층적 보장체계가 생겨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국민연금의 소득대체율을 낮추면서 국민의 노후 보장에 대한 국가의 책임 요소를 축소하자는 주장이었는데요. 반면에 노동계에서는 소득대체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높이는 방안을 내놓아 국민의 노후 보장을 국가가 일정 부분 책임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국민연금의 월 평균 급여액은 육십이만 원이지만 이는 평균일 뿐 실제 국민연금 가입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만 원 미만의 연금액을 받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국민연금 소득대체율을 높여서 노인 빈곤을 줄이기 위한 국가의 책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공청회의 내용을 살펴보면 윤석열 정부의 개혁 과제 중 하나인 연금개혁이 아직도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양 진영 모두 총선을 앞두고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무엇 하나 책임지지 못하며 대치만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팽팽히 대치되고 있는 연금개혁은 총선의 결과에 따라 연금개혁의 방향성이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 이렇게 연금개혁이 표류하고 있는 것은 일 차적으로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에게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정부는 연금재정의 건전성을 주장하고 있지만 공무원 연금이나 국민연금의 부족분을 메우려고 연간 십조 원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을 고려한다면 기초연금에 대한 보수적인 입장을 이해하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연금개혁이 국민의 미래를 위한 시대적 과제이기 때문에 민주당도 책임을 벗어날 수 없는데요. 지난 대선 과정에서 기초연금 사십만 원을 모든 노인에게 지급하자고 제안한 이재명 후보는 선거 패배 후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하고 있고, 최근 제시된 연금개혁안에 대해서도 정부를 비난하는 것 외에 어떤 대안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민주당도 대단히 실망스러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정부 여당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전반적인 구조개혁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지만 민주당은 국민연금의 보험료율과 소득대체율 개혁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은 구조개혁은 많은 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논의를 빌미로 연금개혁을 총선 이후로 미루려고 하는 것으로 보이고, 야당인 민주당은 총선 전에 연금개혁을 통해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안위와 노인 빈곤율, 미래세대를 향한 비전까지 다양한 문제를 안고 있는 연금개혁을 대하는 두 진영 간의 태도가 그리 달갑지 않은 것은 제 생각일 뿐일까요? 하루빨리 연금개혁이 바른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하겠지만 현실의 상황은 암담할 뿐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현재 진행 중인 연금개혁의 방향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의제수기단은 연금개혁 칠 대 의제에 대한 대안을 도출하고 있는데요. 부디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대안이 나와서 앞으로 우리 사회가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